본의원이 예전에 5분 발언으로 교사대 아동비율 축소를 주장했던 내용 기억하십니까?
예, 기억하고 있습니다.
예, 다시 말씀드리자면 서울시에서 그 열악한 보육 환경 개선을 위해서 가장 선행이 돼야 할 정책 80%가 응답한 내용이 교사대 아동 비율 축소입니다. 혹시 좀 제가 말씀드린 제안드린 내용으로 축소했을 때 예산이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혹시 검토해 보셨나요?
네, 아직은 검토를 못했습니다.
네, 사실 쉽지 않습니다. 단기적으로 해결하기가 많은 지금 현재 아동 비율을 2분의 1로 축소하는 거기 때문에 저희 시 재정 부담으로는 쉽지 않을 거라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.
네.
하지만 지금 아까 보셨다시피 지금 21년도 대비 저희 출생아가 20% 가까이 축소했지 않습니까?
네.
정확히는 18%인데 연령 인구로 따지자면 2,000명입니다. 2,000명이 축소를 했는데 본 의원이 지금 제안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0세부터 한번 조정을 해보시게요. 0세라는 거는 작년에 태어난 아이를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. 우리 작년에 아이가, 요즘 아이들 너무 사랑스럽지 않습니까? 근데 지금 교사 한 분이서 작년에 태어난 아이 3명을 돌보고 있어요. 가장 손이 많이 가야 할 시기거든요. 안전사고도 사실 이 어린 연령대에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. 물론 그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지만 만에 하나 화재라도 발생하게 된다면 교사 한 분이 그 신생아 3명을 들고 피신을 해야 됩니다. 그게 사실 그 정신없는 상황에서 그런 일이 발생한다면 정말 안 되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만에 하나 이제 0세부터 지금 3명에서 2명으로 줄인다 그러면 저희 예산이 약 한 35억 정도 추가로 듭니다. 근데 아까 보셨다시피 영유아 수가 20%가 줄었기 때문에 그만큼 예산은 살아 있습니다. 그러면 그 예산을 추가 예산을 조금만 보태서 잘 이용만 한다 그러면 2세는 충분히 실현 가능한 정책이거든요. 그리고 인근 순천과 광양에서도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만 안 하고 있습니다. 저희는 어떤 걸 하고 있냐면 소규모 민간 어린이집이라고 해서 소규모 어린이집만 한 개 반만 영세를 지원해주고 있어요. 이 예산은 제가 정확히 지금 떠오르진 않는데 그 예산이 있는데 그걸 확대 시행해서 전체 어린이집에 영세 2명만 조정을 한다면 아주 만족스러운 정책이 될 겁니다. 현재 우리 여수시에도 시범 사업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부모님들이 그게 2명을 케어받다가 갑자기 3명이 늘어서 너무 아쉬워합니다. 네, 실질적으로 한번 오늘이라도 그 시간 되시면 전에 제가 검토를 요청드려서 자료를 받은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크게 뭐 새로운 검토를 요하는 건 아니니까 저희가 한번 교사 1명 대 영세반 2명으로 줄이는 거, 이거 한번 좀 긍정적으로 좀 적극적으로 좀 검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그 보육 실태를 좀 현장을 쭉 이렇게 조사해서 한번 한 다음에 여러 가지를 한번 우아래로 이렇게 검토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예. 예. 예.
예.
감사합니다.